안녕하세요. 안양 희망가득의원 정신과입니다. 오늘은 실어증의 증상과 치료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실어증이란 입으로 소리를 내는 구음기관의 뚜렷한 기능 부전이나 의식의 혼탁 없이 언어 기능에 장애가 발생하는 증상입니다. 실어증의 증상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운동실어증, 브로카 실어증이라고도 하며 뇌에서 말을 산출하는 브로카 영역이 손상되어 다른 사람의 말을 이해하는 데 지장은 없지만 말을 유창하게 하지 못합니다. 이해 실어증, 베르니케 실어증이라고도 하며 뇌에서 말을 이해하는 베르니케 영역이 손상되어 말은 유창하게 할 수 있지만 말의 조리가 없으며 다른 사람의 말을 이해하지 못하는 증상을 보입니다. 전도 실어증은 활골 다발에 국한된 병적인 변화로 인해 따라 말하기 장애가 두드러지게 나타나며 유창성이나 이해력의 문제는 보이지 않습니다. 실어증의 치료 방법에는 언어재활치료, 원인 질환에 대한 치료, 티엠에스가 있습니다. 실어증은 발병 초기에 삼 개월간 조기 치료가 가장 중요합니다. 아이에게 증상이 보이거나 걱정이 되신다면 빠른 조기 발견을 위해 저희 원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실어증의 증상과 치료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하거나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안양 희망가득의원 정신과로 방문해주세요. 감사합니다.